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짐벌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지윤을 대표하는 제품이었는데 이제는 짐벌에서 조명으로 뭔가 지윤의 대표 제품들이 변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볼 때 이번에 출시한 G300 그리고 이제 B500, B300 이런 제품들을 봤을 때 이제는 그냥 조명회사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동안은 뭔가 약간 짐벌 회사에서 조명이 나왔네? 약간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제는 조명회사에서 조명이 나온 그런 느낌이라는 거죠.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G300, 그 다음에 B500, B300입니다. 지윤의 MOLUS 새로운 라인업인데 그동안 좀 작은 모델들 설명해드렸었잖아요. 이번에는 좀 큰 모델들입니다. 고출력 모델들인데요. 300W급, 500W급 조명입니다. 이 지윤의 새로운 조명인데 뭐가 다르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G 시리즈 보면 이제 제가 이전에 G200을 소개해드렸었고, 그 다음에 이제 예전에 X100을 소개해드렸었고, 그 다음에 또 최근에는 가장 작은 X60을 소개해드렸는데 이번에는 G300인 거죠. G200이 200W급이었는데 얘는 300이니까 300W급이고 최대 출력 max 모드로 하면 그냥 500W급까지. 그리고 이제 B 시리즈는 100, 200, 300, 500 요렇게가 있는데 제가 이번에 300이랑 500을 사용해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 G 시리즈하고 B 시리즈는요, 용도가 달라요. 그럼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 G300입니다. 이 G300을 딱 봤을 때 뭘 봐야 하냐면 G300이잖아요. 근데 얘는 300W인데 최대 출력 모드로 하면, max 모드로 하면 500W급까지 나온다라는 거죠. 물론 색온도가 이제 4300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500W급이 된다라는 건데, 그래도 300W급 조명인데 순간적으로 이제 500W급까지 끌어서 쓸 수 있다라는 게, 순간적으로 광량이 좀 높은 게 필요할 때 그렇게 쓸 수 있는 조명이고, G 시리즈는 약간 휴대성이나 올려서 쓸 때, 요럴 때 조금 유리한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2700부터 6500까지 사용할 수 있는 bicolor 색온도 조절 가능한 모델이고요. 이 G300이라는 조명, 이 G200, G300이라는 조명을 구입을 고민하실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일단 조명을 좀 위에까지 많이 올려서 사용하셔야 되는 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얘는 천장으로 이렇게 올라가요. 천장으로 막 이렇게 올릴 때, 헤드를 올릴 때, 이 조명을 이렇게 올릴 때 이게 뭐 본체 통째로 올려버리면은 힘들잖아요. 얘는 이렇게 그 조명 앞에 부분만 이렇게 본체 부분만 위로 올려서 쓸 수 있는, 그러라고 케이블 자체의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 왜 이렇게 긴가 했는데 이만큼 올려서 쓰라고. 그래서 물론 좀 아쉬운 거는 이런 걸 이만큼 올려서 쓸 공간이 저에게 없다라는 거. 더 큰 스튜디오를 얻고 싶어요. <laughs> 청구방 5m짜리 스튜디오 얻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7.5m 길이의 케이블이 확보가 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이까지 올려서 쓸 수 있고, 이런 붐 스탠드나 이런 데에 사용하기에 좋은 조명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본체하고 컨트롤러 부분의 선도 굉장히 길고 이 컨트롤러하고 이 콘센트까지의 이 선도 굉장히 길어요. 이게 합치면 7.5m라는 거죠. 그래서 얘는 굉장히 멀리까지 컨트롤러는 내 앞에 가지고 있고 본체 부분을 굉장히 멀리까지 위나 옆이나 이런 데 올려서 조절할 수 있다라는 게 이 G300 조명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G 시리즈는 MOLUS G200, G300은 누가 쓰냐면 본체만 올려서 촬영해야 할 때, 컨트롤러는 나랑 가까이 있고 붐 스탠드나 이런 걸 이용을 해서 본체만 높여서 사용을 해야 할 때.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번에 이 세기와 함께 시그마 2470-2 모델 체험회를 했는데 제가 약간 공연장처럼 만들어서 이 행사를 진행을 했거든요. 그때 사용한 모든 조명이 지윤 조명이에요. 그래서 지윤 G300과 G200을 사용했는데 G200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스탠드 사용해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면서 조명을 비춰주는 역할로 했습니다. 본체하고 컨트롤러하고 분리가 되어 있는데 굉장히 쿨링이 잘 되어 있어요. 이게 일체형이 아니기 때문에 따로 떨어져서 각자의 쿨링을 하기 때문에 거의 제가 행사를 1시부터 6시까지였는데 연습하고 준비한다고 10시부터 세팅해서 10시부터 거의 6시까지 풀로 켜 있었거든요. 조명들이. 그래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었다. 그래서 쿨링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 물론 엄청 더운 곳에서 며칠 동안 틀면은 모르겠는데 그렇게까지 이런 조명을 쓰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일단 G300 조명 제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부분들은 이 효과가 있거든요. 이 효과가 있는데 이게 14가지 효과, 이게 G200에는 없었어요. G200에는 그냥 뮤직 모드만 있었는데 얘는 이렇게 14개의 조명 효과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저는 이제 CCT 펄스를 사용해서 점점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이런 식으로 변하게 해서 약간 공연장 같은 환경을 만들어서 체험을 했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모그 깔고 옆에서 이제 빛을 비춰주니까 공연장 느낌이 나오지 않나요? 실제로 이렇게 공연장처럼 제가 구성을 해서 사람들이 2470을 가지고 발레리나를 촬영해 보면서 조명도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서 세미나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조명을 제가 지금은 G300을 소개해 드렸는데 이때 제가 300W급 G300을 왼쪽에 세웠고 B300을 제가 오른쪽에 세웠습니다. 지윤의 MOLUS B 시리즈는요, 얘가 500이 가장 센 거고 500, 300, 200, 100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저는 여기서 500과 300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500, 이 500은 500W급 조명이에요. 500W급 조명이기 때문에 강력한 조명인데 뭐라 그럴까, 광량 대비 외형이 되게 작아요.
지윤이 조명을 굉장히 작게 잘 만들거든요. 단순히 작게만 만든 게 아니라 작지만 그러면서도 이게 고출력으로 갈수록 쿨링이 너무너무 중요한데, 얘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위에 옆에 두고 그 다음에 뒤에서 이렇게 세 군데로 쿨러가 돌아요. 그래서 위아래로 공기가 빠져나갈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진 쿨링 시스템이라는 거죠. 그리고 써보면 열기 배출이 굉장히 잘 됩니다. 강력한 쿨링 시스템. 측면 두고 그 다음에 뒤에서 위아래로 바람이 빠져나갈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게 MOLUS B500이라고 하는 조명. 500과 300은 외형적으로는 동일합니다. 근데 이 제가 다른 조명들을 써봤을 때에 MOLUS B500이 갖는 강점은요, 이 본체 이게 조명이랑 전원 일체형이거든요. 근데 일체형인 것 치고 500W급인데 외형이 작아요. 보통은 이 컨트롤러가 밑에 따로 있고 본체만 위에 있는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물론 타사에도 500W급인데 조명이랑 전원 일체형이 있긴 하지만 그럼 좀 더 큰데, MOLUS B500은 그거보다 더 작다라는. 근데 작으면 휴대성이나 당연히 이런 부분들이 강점이 있는데, 또 뭐가 좋냐면 그 컨트롤러 분리형보다 조작의 불편함은 있죠. 작은 거는 휴대성의 장점은 있고 어디 올리기는 좋은데 많이 올릴수록 내가 조절을 못하니까. 근데 이 B500에서 제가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요, 미니 컨트롤러가 있어요. USB를 꼽아가지고 이 선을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이 선도 되게 길어요. 밑에서 그냥 조절한다는 거죠. 조명이랑 전원은 위에 올라가 있는데 이게 올라가는 게 걱정이 없는 게 엄청 크고 무거운 게 아니기 때문에 올릴만 해요. 헤드만 올릴만 해요. 그러면서 거기서 컨트롤러는 밑에서 미니 컨트롤러로 한다는 거. 요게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이 미니 컨트롤러를 정말 잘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조명의 활용도가 높아진다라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앱을 이용한 조작은 이게 바로바로 좀 안 되고 잠깐 끊어지고 이런 게 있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아예 물리적인 컨트롤러가 밖에 있으니까 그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당연히 bicolor 조명입니다. 2700부터 6500까지 색온도 조절 가능하고요. 얘는 500W급 조명이에요. 그래서 광량도 굉장히 풍부합니다. 그리고 이제 광량 같은 경우는 미니 컨트롤러 말고도 옆에 양쪽에 이렇게 그 다이얼이 있어요. 이 다이얼이 있어서 이거를 눌러서 조절하면은 5단계로 조절이 되고, 돌리면 그냥 그 돌리는 것만으로도 되고, 그래서 이거를 뭐 부드럽게 내가 돌려서 조절할 수도 있고, 눌러서 뭐 20, 40, 60, 80, 100 이런 식으로 광량을 바꾸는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색온도도 당연히 그렇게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제가 만족스러웠던 부분들, 이런 조명 효과를 과연 쓸 일이 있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공연장 같은 느낌을 만들고 영상을 따고 하려 그러면 이게 되게 중요해요. 제가 여기서 아까 G300에 있었던 것과 이 CCT 펄스를 이용을 해서 빛이 계속해서 변하게 그렇게 해서 이제 공연장 같은 환경을 만들어서 촬영을 진행을 했어요. 지금 보신 사진이 B300입니다. 제가 B300이랑 G300을 양쪽에 하나씩 놓고 펄스를 왔다 갔다 하면서 비춰줬죠. 그래서 뭔가 무대에서 빛이 내려오고 있는 것처럼, 저 옆에 있는 건 거울이거든요. 그래서 그 거울로 이렇게 비춰서 공연장 같은 느낌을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어떻게 지윤의 MOLUS 조명을 가지고 조명을 활용해서 공연장 같은 환경을 연출을 해서 이 세기의 시그마 2470-2 렌즈의 체험회를 했는지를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세기 그 one point lesson이라는 세미나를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왼쪽에 이렇게 그 one point lesson 차의 모습이고, 제가 이제 강의할 때 모습 이제 찍어 놓은 건데, 이때에는 조명을 제가 5개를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이때는 블루투스 앱을 이용을 해서 세미나 하면서 계속해서 그 광량 조절을 했어요. 하나하나씩 하려면 힘들기 때문에 요때는 이 앱을 이용을 해서 각자 조명을 필요한 걸 껐다가 켰다가 광량을 올렸다 낮췄다가 이제 요런 세팅을 해서 사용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때의 결과물입니다. 지금 보시면 뒤에는요, 풀 컬러 조명 X60 RGB가 이렇게 뒤에서 비춰주고 있고, 옆에서 스모크 머신을 이제 쏴준 다음에 MOLUS X100 두 대가 백라이트를 비춰준 거고, 측면 백라이트를 비춰준 거고, 옆에서 G300과 B300이 하나씩 비추고, 그리고 앞에 G200도 있었네요. 5개가 아니라 6개의 지윤 조명을 사용했습니다. 가장 약한 RGB, X60 RGB는 뒤에, X100은 뒤에 양쪽에, G300과 B300은 앞에 양쪽에, 그리고 제일 앞에 G200 이렇게 오게 했어요. 배치는 이렇습니다. 근데 여기서 왜 G300을 앞에 안 하고 G200을 앞에 했냐면요, G200은 뮤직 모드밖에 없어요. 이 효과 모드가 없기 때문에 제가 양쪽에서 300W가 이 비춰질 수 있도록 300W를 두 개 앞쪽에 배치시켰고, 아예 앞쪽에서는 G200으로 인물만, 이게 얼굴만 딱 비춰주는 걸 했어요. 제가 honeycomb grid를 사용을 해서 그렇게 비춰줘서 요런 환경을 만들어서 촬영을 했습니다. 이게 실제 제가 조명을 배치한 거고요. 그때의 결과물입니다. 여기서 뒤에 이 백라이트 조명들 같은 경우는요, 이제 음악에 반응해서 빛이 들어오는 뮤직 모드를 해놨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앞에 양쪽에서 빛이 켜졌다 꺼졌다 이런 식으로 해서 무대와 같은 환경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다 켜졌을 때 뒤에서 스모그가 들어오고 백라이트가 있으니까 빛이 좀 더 멋있게 번지죠. 이게 무용 연습실인데 제가 공연장 같은 환경을 만든 거예요. 지윤 조명이랑 뒤에다가 배경 천을 이용을 해서. 이 사진을 보시면 빛이 뒤에 백라이트 이 풀 컬러 조명 말고 앞에서 비추는 조명이 왼쪽과 오른쪽이 있는데, 파란색 사진은요, 왼쪽 조명은 꺼지고 오른쪽 조명이 켜진 거. 이 분홍색 조명, 이 컬러 사진은요, 오른쪽 조명이 꺼지고 왼쪽 조명이 켜진 거예요. 그래서 그림자의 모양이 다르다라는 거죠. 이게 밝기를 이 CCT 펄스를 이용을 해서 밝기를 밝아졌다 어두워졌다를 두 개를 교차해서, 그리고 둘이 같이 꺼졌을 때는 이제 실루엣 사진이 나올 수 있도록. 이게 공연장이 아니에요. 제가 지윤 조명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공연 같은 환경을 만들어서 촬영을 한 겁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는 양쪽에 이렇게 다 불을 켜주고, 음영을 주려면 한쪽은 좀 어두워지고, 근데 이걸 제가 계속 강의 중에 왔다 갔다 할 수 없으니 앱을 이용해서 껐다가 켰다가 이제 이런 식으로 조절을 했다라는 거죠. 이렇게 시그마 2470 체험 행사의 결과물인데, 조명을 6개, 지윤 조명 6개를 사용을 해서 만들어 준 거라는 거죠. 그래서 실루엣으로 갈 때는 앞에 조명을 끄고 뒤에 것들만, 아니 얼굴을 비춰주고 싶을 때는 앞에서, 양쪽에서 비춰주는 거는 분위기를 만든 거였고, 아예 G200으로 이렇게 honeycomb을 사용을 해서 딱 얼굴의 중점으로 빛을 비춰줬습니다. 그래서 뭔가 진짜 무대에서 집중받는 그런 느낌이 나도록. 이거는 그 백라이트 양쪽에 있는 거 두 개 끄고 풀 컬러 조명만 하나만 쏜 다음에 앞에서 인물을 비춰주는 조명을 쏴가지고 앞에는 빛이 들어가게. 다 honeycomb을 사용을 해서 뒤 배경으로는 빛이 안 가게 해준 거예요. 왜냐면 뒤에 풀 컬러 조명이 너무 많은 빛을 받으면 그 색을 잃어버리거든요. 색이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뭔가 백조의 호수 같은 느낌, 이런 공연 같은 느낌도 만들고, 그리고 앞에 조명을 비추고 뒤에 대기하는 무용수한테는 빛을 안 비춰서 마치 이 백스테이지에서 무대를 바라보고 있는 것 같은 모습도 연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공연이 아닌데 사진만 보시면 공연 촬영이었나 싶은 생각이 드실 만큼 제가 이제 세팅을 해서 촬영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윤의 G300, 그 다음에 B500, B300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나에게 맞는 조명이 뭘까요? 나에게 맞는 조명은 무엇인가? 여기 결정을 잘 하셔야 하는데, 자, 이게 딱 우리의 판단 기준이 됩니다. 내가 조명을 사용하는데 이 본체를 높이까지 올려야 되고, 여기서 뭐 붐 스탠드나 이런 걸 사용을 해서 빛을 비춰야 돼. 그러면 무조건 G300이 유리해요. 그게 아니라 optical snoot 같은 뭔가 이런 거 무거운 걸 좀 앞에 달아야 되면은 이때는 B500이나 B300이 유리해요. 왜냐면 G300 같은 경우는 앞에 이 보핸스 어댑터긴 한데 뭔가 무거운 걸 달면은 앞으로 쏠린단 말이에요.
이 조명 자체가 너무 얇기 때문에. 그래서 간단하게 honeycomb 달고 reflector honeycomb 다는 정도는, 아니면 좀 작은 softbox나 이런 거, octa나 이런 거를 달아야 될 경우에는 그때는 G300도 괜찮은데, 좀 무겁고 큰 액세서리를 달아서 써야 된다, optical snoot 이런 거 할 때는 이때는 B 시리즈를 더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 B300과 B500의 경우에 보통 이제 optical snoot 같은 걸 사용하면 이런 상황이 되는데, optical snoot를 사용하면은 광량이 줄어요. 왜냐면 그 안에 렌즈 통해서 빛이 나가고 나가고 이런 거다 보면 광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optical snoot를 좀 강하게 이 효과를 보고 싶으면 광량이 센 걸 써야 합니다. 그래서 무대를 비추는 조명은 B300, 300W급, 이 optical snoot로 패턴을 만들어주는 것들은 500W급으로 이렇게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좀 더 뚜렷한 그런 이 gobo의 형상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제가 지금까지 지윤의 G300, B500, B300을 활용을 해서 시그마 2470-2 체험 행사 때 연출했던 사진들, 환경들 보여드렸는데, 조명이라는 게 그래요. 같은 조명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결과물을 만들어줘요. 좋은 조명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조명을 어떻게 활용해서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 나갈지. 이 점점 지속광 조명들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순간광을 굳이 사야 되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 지속광 조명들이 너무 크고 무거웠는데 갈수록 지윤처럼 이렇게 작은 조명들이 나오니까 강의하는 입장에서 어디 들고 가서 세팅해서 찍을 때 짐을 옮기는 부담이 많이 줄어들었다라는 거. 그게 지윤 조명의 굉장히 큰 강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이었습니다. 짐벌 회사에서 조명회사로 변해가고 있는 지윤의 G300, B500, B300 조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